자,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?
카모이요.
아!
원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 자세를 유발시키는 그 도구입니다.
너무 빨라. 빠르다고. 느려. 합플도 이렇게 지능적으로 해야죠.
페달 엄청 빠르죠? <laughs> 오스모.
야, 미안해.
아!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원격 페달 밟기. 박수로 쳐줄게. 야! 본부를 잃어버렸어.
지금 요청이 들었어요. 손배달 혹시 모겐 가능해요? 라고.
아, 아주 쉽죠.
아.
어.
이 정도는 해줘야지. 자, 목에는 좀 특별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내 3페달 어딨니? 3페달.